되게 유용하다, 이거. 옆에 이렇게 있는 게.
인스타 라이브.
되게 좋다.
노래 꺼줄까?
응? 아니요, 아니요.
인스타 라이브 진짜 오랜만에. 이때 막 처음에 나왔을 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아, 저는 지금, 아, 영호 형과 정훈이와 함께, 네, 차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네, 오늘 뭐, 처음에 음향사고가 잠깐 있었지만, 네, 잘 끝났습니다. 네, 잘 끝났고, 네.
조용히 마이크를 안 켜줬어요.
처음에 헤일로를 하는데 제가 헤일로 하는데 목소리가 안 나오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살짝 그게 있었지만, 네, 다행히 뒤에 잘 잡아주셔서 잘 끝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Hello from Philippines. Hello. Hi, hello, 안녕. 반갑습니다. 꼭 음악적으로 성공하시길 바래요. 어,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말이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네. 아, 오늘 또 저희 무대하는데 다 같이 응원해 주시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아, 또 먼 거리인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또 감사했고요. 아, 일요일이 이제 빨간 날이고 여러분들 쉬는 날인데 이렇게 시간도 내주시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처음에 나왔을 때.
아, 저도 공연하는 게 되게 즐거웠고요. 네, 여러분들 또 앞에서 앉아 계시니까 네, 되게 더욱더 네, 힘이 됐습니다. 아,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게 더 잘 보이네요. 음. 아, 저희 동네를 지나갔다고요? <laughs> 아, 고맙습니다. 아, 그럼 행복하죠. 여러분들이 그렇게 한 먼 거리를 와주셨는데. 네네. 너무 좋았어요. 아, 아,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들 덕이에요. 앞에서 그렇게 앉아 계시니까 이게 힘이 나잖아요. 오늘은 공주, 공주라는 곳에서 했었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네, 조심히 올라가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조심히 올라가시고, 가시는 길이 또 출출하시면 휴게소도 들렀다가 가시고, 네. 네, 안전운전 하시고, 십,
우연히 휴게소에서 동현이 보실 수 있어요.
<laughs> 네, 십 분의 휴식이 여러분의 생명을 살린다고 했어요.
휴게소에서 만날 수도 있는
<laughs> 아주 좋은 광고인 것 같아요.
거짓말도
<laughs> 수익 광고야.
아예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올라가세요. 네, 인사드리려고 라이브 켰었습니다. 아, 영호 형과 우리 정훈이도 네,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다고 그렇게 꼭 전해달라고, 네, 그렇게 꼭 말씀하셨어요.
포스터 세 장이라서 제가 하나씩 나눠 가졌어요.
네, 포스터는 다 나눠 가졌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신 거.
동현이 안전히 모시겠습니다.
네. 아, 저도 너무 좋았습니다. 네, 오랜만에 또 이렇게 다른 곡도 해보고 하니까 기분이 좋네요. 네. 여러분들 조심히 올라가시고, 조심히 집에 들어가시고, 집에 들어가셔서 네, 남은 시간 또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고맙습니다. 가다가 또 차가 막히고 막 그러네요. 네, 여러분들 조심하시고 꼭 안전운전하세요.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겠다. 네, 맛있는 것도 드시고요. 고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하나, 둘, 셋, 안녕.
싫어하냐? 이렇게 멈춘다고?
그러면
네.
앞에 그래요? 이거는, 이거 시꺼먼 게 그냥 그거고,
원래 그래.
노란색인데,
이건 무슨 내비야?
카카오 내비.
카카오 내비야.
종료할게요.